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각 사람에게 나리워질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다니엘 십 장에는 이제 다니엘서에 나오는 총 네 개의 묵시 가운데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힛데겔 강가의 환상이 나옵니다. 힛데겔 강은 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메소포타미아의 티그리스 강을 말합니다. 고대 문명의 발상지로 널리 알려진 이 강은 오늘날의 터키와 이라크에 걸쳐서 흐르는 큰 강이죠. 바로 그곳에서 다니엘은 어떤 한 사람 거룩한 현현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은 다니엘이 마주했던 그 사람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세마포 옷을 입고 우바스의 금으로 만든 띠를 허리에 띠고 몸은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횃불 같고 그 팔과 발은 빛나는 놋과 같고 또 그의 목소리는 큰 무리가 외치는 소리 같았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아, 그림이 좀 그려지시나요? 이, 이 묘사를 읽으면서 어떤 존재가 다니엘 앞에 나타났는지 에, 상상이 되시는지요? 아, 사실 저는 도무지 그림이 잘 안 그려지거든요. 예, 특히 이런 묘사가 있지 않습니까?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횃불 같고 그 팔과 발은 빛나는 놋과 같다는데 실제로 그런 형상이 나타나면 좀 괴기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의 환상 속에서 이렇게 강렬하고 심지어는 어, 괴기할 것 같은 이미지로 환상 속 그 사람이 묘사되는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거룩한 존재의 압도적인 신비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겠죠. 어, 마주하는 이로 하여금 두려움을 넘어서 공포심마저 들게 하는 그 형상, 어, 그것은 다니엘의 눈앞에 나타난 그 현현이 얼마나 압도적이고 또 초월적이고 신비로운 존재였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묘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참 이상, 이상한 것은, 참 의아한 것은 아, 본문이 이렇게 오늘 전하고 있다는 점이죠. 칠 절 말씀인데요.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자, 여러분 정작 그 압도적인 그 신비로운 거룩한 현현을 목도한 것은 다니엘 한 사람뿐이었는데, 그죠? 근데 함께 있던 다른 사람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다고 전합니까? 크게 떨면서 도망하였다. 아, 도망하여 숨었다. 그렇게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대목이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첫 번째는 그들은 다니엘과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니엘 앞에 나타났던 거룩한 현현을 보지 못했을까? 그렇죠? 이상한 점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은 왜 아무것도 보지 못했는데 두려워하면서 도망했을까? 이것도 또 의아한 점입니다. 아, 이에 대한 의문을 품고 아, 이런저런 뭐 주석서도 보고 연구서도 봤는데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어, 그래서 그냥 성경만 들여다보면서 묵상을 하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내 생각이 좀 잘못됐구나. 정작 중요한 질문이 있다면 그들이 왜 보지 못했을까? 또는 그들은 왜 보지도 못하고 도망했을까? 이런 질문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질문은 반대인 거예요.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한 것을 다니엘은 왜 보았을까? 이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질문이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고도 도망했는데 왜 다니엘은 보고도 그저 그 자리에 쓰러져 잠이 들기까지 도망하지 않았을까? 아, 이게 참된 물음이겠다 싶었습니다. 아, 그래서 물음을 바꿔서 어, 제 안의 질문을 바꿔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다 보니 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바가 아, 있다 싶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아, 다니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추적을 해보면 다니엘이 왜 봤는지, 그리고 다니엘은 왜 도망하지 않고 혼절하기까지 그 거룩한 신비 앞에 서 있었는지가 이해되는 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힛데겔 강가의 환상을 보기 전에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다니엘이 환상 중에 큰 전쟁에 관한 말씀을 듣고 깨닫죠. 이에 다니엘은 세일에, 즉 삼 주간 모든 좋은 음식을 절하고 모든 진미를 삼가하고 기름을 바르지 않으며 슬퍼하였다고 말씀을 전합니다. 자, 이와 같이 기름을 바르지 않고 모든 좋은 것을 절제하고 애통하는 것은 여러분 일종의 기도 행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 행위를 세일에 동안 했대요. 즉 칠 일을 세 번에 걸쳐서 총 이십일 일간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거는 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칠이라고 하는 것도 이스라엘의 완전수고 또 세 번에 걸쳐서 그렇게 했는데 삼이라고 하는 것도 이스라엘의 완전수 아닙니까? 그래서 완전수 곱하기 완전수는 정말 온전하고 완벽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세일의 기간 동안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정말 뜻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온전한 기도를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올렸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자신의 진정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린 다니엘의 영적인 상태는 어땠을까? 음? 여러분, 미루어 짐작해 볼 때 그의 영혼은 얼마나 민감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그의 영혼은 깨어 있었겠지요. 잠들어 있지 않았을 겁니다. 다른 어떤 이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전혀 다른 영적인 차원에서 그는 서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었어요. 다니엘은 한마디로 눈 뜬 사람과 같다. 그의 영혼은 깨어 있어서 다른 이들은 보지 못하는 걸 그는 보는 거죠. 하나님의 비전에 사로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이들은 보지 못할 때 거룩한 현현을 홀로 마주하였고, 다른 이들이 그저 뜻모를 공포에 사로잡혀서 도망하였을 때 그는 그 마치 죽음과도 같은 그 압도적인 존재 앞에서 초월적인 신비를 체험하고 그 자리에 혼절하였던 겁니다. 아, 다니엘의 그러한 경험은 결국 그의 영혼의 민감함, 영적인 깨어있음, 그가 얼마나 영적으로 주님 앞에서 눈 밝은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겠다 싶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도 우리도 정말 다니엘과 같이 영혼의 눈이 밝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당장 하루아침에 다니엘처럼 그와 같은 수준에 오를 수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 신앙의 여정 속에서 나날이 좀 영적인 진보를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여러분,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는 세계가 있지만 우리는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는 그 세계를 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깨어 있을 때래야 가능한 일이겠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이 눈 밝은 사람이었듯이 우리도 영혼의 눈이 밝은 사람이 되기를 주님 앞에서 소원하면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신비에 매혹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